도쿄 더비 앞두고 경찰이 영상 채증까지 하면서 불법 행위와의 전쟁을 선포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 원래 거칠다 이런 걸 떠나서 이유가 있죠?
그렇죠. 이제 작년에 이제 두 팀이 이제 맞붙었는데 컵대에서 맞붙었는데 이제 그때 사건 사고가 났다고 해요. 찾아보니까 그때 이제 뭐 서포터석, FC 도쿄 서포터석에서는 불꽃놀이 있고 연막통 같이 그렇게 화기류를 썼고 그리고 이제 경기장 주변 광고 간판에 이제 계란 투척을 했다고 합니다. 이날. 그래가지고 그때 경찰이 수사를 벌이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구단에서도 이제 청소 작업을 벌이고 나서 이제 We Love Green, What Else라는 캠페인을 펼치기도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도쿄베르디가 이번 시즌 승격을 하고 처음 이제 오랜만에 이제 리그에서 맞붙는 더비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경찰 측에서도 이제 신경이 곤두섰겠죠. 그 작년에 사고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경각시 차원에서 이제 또 이렇게 대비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요. 사실 음, 이 팀 말고 도쿄권에 있는 다른 팀의 영향도 상당히 컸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그 뻘건 팀.
네.
예.
또 너야?
또 너야?
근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래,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맞아.
이거는 축구를 모르는 사람도 그 팀의 악명은 다들 알걸요?
아, 제 지인이 사이타마 살아가지고 우라와 팬이거든요.
많이 모르는 사람. 네.
그러니까 몇 번 말했던.
아,
그래서 그냥 뭐 지나가다가 얘기했는데 자기는 방송하면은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예.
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laughs> 한국인 우라와 팬이 방송을 참여한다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탱커 역할을 하지 않을까요?
어.
시청자들한테.
아 근데 그 형, 그 형 인프제라 그 탱커하기에는 좀 이게 속이 깊어.
이제 또 우라와가 좀 안 좋은 인식이 있다 보니까. 아,
심연이 깊어. 인프제는 인프제는 어 심연이 깊은 친구들이라서.
일단, 음, 네. 아,
그래서 얘기하는데 음
한국인이 우라 팬인 거는 많이 희귀한데, 이거는.
그럼 뭐 사건 사고가 있긴 한데 그거 말고는 되게 클린하다. 그래서 그 사건 사고가 레전드급 사건 사고라서 무시할 수가 없다고 하니까 본인도 그거 납득을 하더라고요.
너무 커서 그렇지. 근데 궁금한 게 그분이 우라 팬이면은 뭐 보통 이제 다른 사람들 만날 거 아니에요. 뭐 일본인 팬이라든지. 괜찮으려나? 그 약간 그 처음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들었을 때.
아, 외국인인 거 들키면?
아, 그 예를 들어서 한국인이 어쨌든 간에 한국인이니까 외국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우라와에서는 그 큰 사건이 하나 있었으니까 재패니스 올리라는 그래가지고 다른 우라 팬 친하게 지내는 일본인 팬분들이 있는가 그게 가장 궁금해요.
음.
그 일본인 우라 팬이 있나?
근데 그 형 일본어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잘한다가 외국인인 걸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잘해.
뭐 굳이 노출을 안 하면은 뭐, 어, 그러면은 굳이 노출을 안 하는 이상은 뭐 그거 관례 가지고는 얘기를 안 듣겠네.
그 이름도 성도 이름도 다 일본식으로 읽을 수가 있어서
아,
어, 본인이 까지 않는 이상 모를걸?
그래도 다행이네. 그게 만약에 들키면은 그게 또 불의 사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못하다가.
이게 우라와에 대한 일반적 이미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laughs> 아무리
<laughs> 예,
짜질러놓은 똥이 너무 크니까.
예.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한국이 우라와 팬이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부터 걱정을 합니다. 어, 진짜 괜찮은 거야? 약간 그런 생각이 먼저 드니까.
그래도 착하네. 저 새끼는 왜 굳이 우라와를 빨아서 이런 생각은 안 하네.
<laughs> 너무 얼굴을 보지도 않았는데 너무 신뢰한 것 같아가지고.
예. 대한민국의 배신자 이런 느낌으로는 안 보네.
좋습니다.
다행히.
아, 그 사연이 있겠죠, 나름.
그래요. 그래도 오미야 보는 것보다는 우라와 보는 게 행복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하는데
오미야? 거기 너무 심연까지 가가지고.
사이타마를 살면 사이타마에 살면은 그 둘 중 하나잖아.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러방컵 아까 댓글에서도 얘기가 나왔는데 쇼난 교토 감바 따잇 당했습니다.
네, 이게,
쇼난이 아키타에게 2대1로 따잇 당하고 또 교토가 나가노 파르세이르 이 여기에 그 저번에 소개했던 한국인 선수 있지 않나? 이름이 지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맞아요. 네.
전지원?
전지현이었나? 그, 잠시만요.
전지원 아니었나?
한번, 한번 찾아볼게요, 이따가. 일단 한번 계속 얘기해보고.
아무튼 교토 상가가 3대 2로 졌고 히로시마가 나라를 6대 0으로, 이게 뭐 사실 이게 평범한 거죠. 그리고 감바 오사카가 <laughs> FC 류큐에 2대 1로 패배를 했네요.
그렇죠.
그래요.
저 이게 지난번에도 이제 자이언트 킬링이 워낙에 많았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자이언트 킬링이 3개나 나왔습니다. 이제 나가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이원 팀이었던 교토상가를 3대 2로 누르는데 성공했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진이의 응원팀 감바오사카가 이제 류큐한테 2대 1로 졌고, 그리고 블라블리츠 아키타도 여기도 제이투 팀인데 그나마 여기는 낫습니다. 그래도 제이투 팀이니까. 나머지 세 팀, 두 팀은 이제 제이쓰리 팀인데 이제 쇼난 같은 경우에는 아키타를 상대로 2대 1로 패하고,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 자이언트 킬링 이전에 한번 있긴 했었는데 이때
뭐 아무튼.
아무튼 이제 나가노도 그때, 아 맞아, 나가노도 그때 도쿠시마한테 5대1로 이겨가지고 자이언트 킬링 한번 했었고 그 이승원이었습니다. 그때 얘기한 거는 그 한국인 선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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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수?
이승원 선수가 그때 골을 넣었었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이제 나가노 같은 경우에는 자이언트 킬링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르방 리그컵은 하브리그 팀이 참가를 한다면 하브리그 팀이나 아니면 일부의 중하위권 팀들이 우승을 가져가야 되는 그런 리그라고 생각해요. 그런 컵이라고.
음.
어. 어, 그쵸. 상위권 팀들은 FA컵 그 리그에 집중을 해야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네, 자이언트 킬링이 있습니다. 그 카탈레 도야마가 시미즈를 이겼습니다.
무엇이죠?
페널티킥 끝에.
오, 아, 여기, 아, 있구나.
도야마가 여기가 제이3 팀이거든요.
어. 0대 0으로 끝나서 6대 5.
네. 이제 카탈레 도야마가 J3 팀인데 나름대로 이제 시미즈가 승격권 팀이기도 하잖아요. 이번 시즌에. 뭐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실제로 이제 순위도 지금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승격 경쟁을 하고 있는데 탈레한테 발목을 잡혔습니다. 아마 로테를 돌린 것 같기도 싶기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발목을 크게 잡힌 시미즈라고 볼 수 있겠고 전반적으로 이번 라운드에도 이제 자이언트 킬링이 많이 나왔던 그런 매치 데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뭐 개인적으로는 이런 자이언트 킬링 나오라고 만든 리그 방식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주인장이 응원하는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가시마랑 붙습니다. 가시마 원정에서.
아, 센 애들만 나와.
근데 가시마 원정 저번에 가시마 저번에 이겼잖아요. 마치다가.
아, 유명하잖아. 일단 징징대고 봐야지.
<laughs> 일단 상진이
일단 하고 봐.
어.
일단 하고 봐야지.
가시마 앤틀러스가 이바라키에 있어?
예, 이바라키에 있어요.
개머네?
아, 그 가시마가 도호쿠 쪽에 있나? 그 이바라키가?
이바라키가 도쿄보다 더 크긴 해.
음.
와, 개머네 생각보다.
그게 저 그래요? 좀 생각보다 많이 먼가 봐요.
와. 아, 이게 그 태평양 면하고 있어.
어, 평양 쪽에. 그러면은 거의 동부 쪽인데.
대중, 대중교통 3시간 반,
예.
차로 가면 2시간 반, 차로 가야겠다. 네, 소니님께서 르방컵 우승하면 어떤 혜택이 있나요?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제 기분이 좋긴 좋아요.
기분은 좋잖아.
어, 또 뭐가 있죠?
기분이라도 좋아야지.
기분 좋은 게 최고야.
뭐 우승컵? 우승 상금?
어, 그리고 뭐 어디 진출한다거나 이런 게 있나요?
그건 없을 거예요, 애초에 그게.
이번에 아참 개편했지만 아니지?
르방컵은 그거 없을걸요?
애초에 덴노베가 관련이 있지,
그렇겠지?
어,
그거는. ACL 그 티켓 관련해서는.
네, 기분이 좋습니다.
네, 기분이 좋아요. 어. 그리고, 그리고 그 하나 있긴 있었어요, 예전에.
기분이가 좋아요.
그 코파 수다 아메리카나 그 남미 우승, 남미 그 대륙간컵이었나? 그 팀하고 그때 겨뤘어요.
아,
그 스루가은행 챔피언십. 그걸 했었는데 폐지가 됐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폐지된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그게 혜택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고 그러면 사실상 뭐 우승컵, 우승 상금 기분이 좋다. 그거밖에 없지 않나.
기분 좋은 게 최고야.
그래, 기분 좋은 게 최고야. 기분이 좋으면 된 거지.
그리고 세레소는 다음 상대 누구인가요? 류큐. 어휴, 뚜따전 시키려고 했는데 바로 요리님께서 답장을 주시네요. 뚜따전 감사합니다 세 번 외치세요.
저 찾아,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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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네 번 외쳤네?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너 내 말이 물로 보여? 그래요?
사실 그렇긴 합니다.
어우, 왜 자꾸 요즘 인정을 하지?
오호. 반역이, 반역이.
진짜겠어요, 설마.
어, 그래, 난 진심이었는데. 또 나만 진심이었지. 이렇게 갖고 논 거지.
또 너야?
의도치 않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 뭐 이바라키가 멀다 보니까 <laughs> 가시마가 아 예. 그 사실 뭐 마치다젤비아도 그 이름에 도쿄를 넣으려고 했던 뭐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요,
그래요. 페륜더비네요. 일본은 페륜이 왜 이렇게 많아?
어허. 아니야.
그리고 생각보다 베르디도 페륜이었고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페륜이 너무 많은데?
그리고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가.
그럼 그 패륜이 많은 거기를 일본을 응원하는 우리도 패륜인가?
심연이지 않을까?
패륜 방송.
페륜 방송.
어, 그러네요.
우리는 심지어 또 요일 페륜을 하지 않았니?
아, 그러네.
음. 어,
생각해보니까 유인 페륜도 했었네.
마치다 세레소 르방컵에서도 잘 나가면 좋겠네요. 네, 두 팀 다 결승에서 맞붙길. 마치다에는 현 올림픽 대표 두 명이나 있죠. 후지오 쇼타랑 히라카와 유 지금 정경기 출전하고 있고 저번 경기 한국과 경기를 펼쳐서 뭐 이 선수들 입장에서는 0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근데 뭐 후지오는 평소에 나오던 이제 세컨톱 위치가 아니라 오른쪽 윙어로 나와서 좀 괜찮은 모습 보여줬고 히라카와가 왼쪽에서 되게 위협적인 장면을 많이 만들어줘서 커뮤니티에서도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8강에서는 개최국 카타르랑 대결을 하게 됐는데 뭐 이렇게 된 거 결승에서 두 팀 만나는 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그래, 둘 다 진출하고, 그러고서 이제 둘 다 결승에서 만나고,
그래요.
아무나 이겨라.
공교롭게도, 음?
아무나 이기라고.
음. 공교롭게도 제가 응원하는 포항하고 마치다에서 두 명씩 차출이 됐는데 뭐 냈다 골 한 골씩 넣고 시원하게 4강 갔으면 좋겠네요. 네. 쿠마모토의 쿠마시로 선수가 J2에서 역대 최연소 득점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제프 유나이티드 이치하라전에서 16살 5개월 5일에 득점을 했는데
오.
이게 만 나이라는 걸 감안해도 중학생? 아, 고1? 한 그 정도? 어리죠 일단.
한 16살 정도, 16살 정도니까 얘가 찾아보니까.
음, 어리죠 일단. 아, 2008년?
그쵸? 그리고 이제
어, 많이 어리네.
어, 예.
2008년생이네.
난 저때 뭐 했지?
아, 진짜.
그래요. 저는 저때 축구교실 다니고 있었네요.
그래요.